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여러분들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?
네.
저희도 여러분들 아주 재밌게 봤습니다. <laughs> 네. 아, 정말 재밌게 보셨다면 티켓 예매처 네이버나 인터파크 등등 가셔서 정말 후기 많이 남겨주세요. 여러분들의 후기 하나하나가 저희 배우들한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운빨로맨스만의 특별한 포토타임을 진행할 건데 핸드폰 안 켜주신 분들은 켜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뭐 척이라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네. 아, 저희가 각 캐릭터에 맞는 시그니처 대사를 하면 그때 사진을 마구마구 예쁘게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저부터 할게요. 웬만하면 어플로 좀 부탁드립니다. 네. 타이밍이죠.
전부 니예요, 니.
이건 운이 아니라 제 능력입니다.
이거 프로포폴인가요?
예, 지금 찍어주시면 돼요. 웬만하면 어플로 좀 부탁드릴게요. 3초 세겠습니다. 3, 2, 1. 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 눈물 나올 뻔했네요. 예. 아, 지금 찍은 사진은 솔직히 저희도 어디로 가는지는 모르겠어요. 너무 개인 소장만 하지 마시고 해시태그 샵 운빨로맨스 각종 SNS에 올려주시면 저희 배우들이 찾아가서 좋아요도 눌러드리고 댓글도 달아드리면서 많이도 올려주실 거죠? 네, 감사합니다. 저희가 준비한 공연은 여기까지고요. 2023년 운빨 가득한 한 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영국 운빨로맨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